사랑이 어려우신가요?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하고 함께 살아간다는 게 참 쉽지 않죠. 오늘 그 사랑과 관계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은 처음부터 보셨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동물들의 이름도 짓고 그 모든 땅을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 한구석엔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 인간은 관계 속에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피터 홀린스는 말합니다. 외향적인 사람은 사람들과 있을 때 에너지를 얻고 내향적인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충전된다. 그렇다면 외향적인 사람만 외롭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그 누구도 완전한 고립 속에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연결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기서 돕는이라는 말, 단순한 보조자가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에제르. 이 단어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활동에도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돕는 배필은 보조자가 아닌 동등한 파트너라는 뜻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축복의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은 75년간 한 가지를 연구했습니다. 무엇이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가? 그 결과는 돈도 성공도 아닌 좋은 관계였습니다. 사람은 힘들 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단 한 명만 있어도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에게 사람을 보내줄 것이다. 좋은 친구, 좋은 멘토, 좋은 배우자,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역자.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혹시 지금 사랑이 어려우신가요? 사람 만나는 게 지치셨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한 딱 맞는 사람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으로 다가가길 바랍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창세기 2장 18절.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